이런 교회력 설교를 하다 보면은 본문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물론 이제 구약성경, 복음서, 그 다음에 바울서신 몇 가지가 이렇게 같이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오늘 본문을 선택한 이유는 특별한 것보다는 지난 주간에 우리 서킷 미팅이라고 해서 여기 프레즈노 지역에 있는 10교회가, 그러니까 미국 교회 다는 미국 목사님들까지 같이 모여서 같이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그 모임에서 나눴던 이야기가 이 본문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근데 그러면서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 어떤 주제, 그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저는 한국 사람이지만 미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 사람으로서 미국에 있는 어떤 깊이 있는 이야기까지는 제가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갖고 있는 가장 concern하는 그 단어가 뭐였냐면 정의였어요. 정의. 제가 그들의 이야기하는, 나누고 자기들이 고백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한 주간 동안 계속 곱씹어냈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정의는 무엇일까? 오늘 본문과 이 말씀, 그 정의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딱 두 사람입니다. 한 사람은 뭐냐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인간을 존중하지 않는 재판관이 등장합니다. 굉장히 냉정한 사람이 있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재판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뭐냐면 억울한 과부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짧은 본문이지만 이 안에서 이 두 사람의 캐릭터를 알 수가 있습니다. 8절밖에 안 되지만 여기서 소개되어지는 이 문장 몇 가지 가지고 우리는 이 두 사람의 성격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인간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이 재판관은 말 그대로 아나무인의 성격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지적 자산을 최고로 여겼고 머리로 설명되지 않으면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딱 들어오지 않으면 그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사람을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독특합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세상에 나 혼자 내가 가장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만나보질 못해보셔서 그런데 저는 몇 분 만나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재판관의 성격이 그렇다는 겁니다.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 외에는 다른 사람한테는 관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타인에 대한 존중은 인류의 가장 우선적인 도덕적인 책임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창세기부터 이어지는 말씀 중에서 계속 이어지는 그 인간의 가장 큰 중요한 덕목은 뭔지 아세요? 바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과의 관계예요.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의 관계. 그걸 잘하고 있느냐 못하냐고 있느냐, 그에 따라 여러분들 그것을 우리는 사람에 따라서 그 됨됨이를 비교하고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할 때 내가 하는 그 태도는 누군가에 의해서 평가되어진다는 얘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재판관은 절대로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의 평판은 대충 짐작할 수 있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어쩌면 잔인한 판단을 내리는 재판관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상황을 보고 인간적인 마음을 들 수도 있는데 그냥 법조항만 갖고 이건 아니다 해서 딱 자를 수 있겠죠. 어떤 면에서 굉장히 탁월한 재판관이지만 어떤 면에서 굉장히 인간미가 없는 사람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재판관에게 한 과부가 억울함을 호소하며 다가왔습니다. 저의 권리를 찾아주세요. 여러분, 여기서 권리는 헬라어로 에크디케오라는 말입니다. 이 에크디케오라는 말은 뭐냐면 권리란 말로 우리가 번역했지만 여러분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들 정의라는 말이에요. 내 권리, 이 말은 뭐냐면 내 정의를 찾아주세요 이러고 온 거예요. 그러니 이 과부는 이 불의한 재판관에게 자기의 정의를 찾아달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불의한 재판관이 이 과부의 이야기를 들어주겠습니까? 본문에 나온 캐릭터, 이 성격에 보면 이 재판관이 이 과부가 들고 온 이 문제를 들어주겠냐 이거죠. 모르긴 몰라도 우린 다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들어줄 리 없다. 여러분, 이 시대의 과부는 누구입니까? 이 당시의 과부는 사회적으로 가장 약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조의 혜택을 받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 주변에서 도와주지 못하면 살아갈 수 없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과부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가 억울하다고 자신의 정의가 위협받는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삶도 어려운데 자신의 정의, 권리마저 빼앗겼습니다. 이 과부가 권리를 빼앗겼다는 의미는 생명의 위협과 함께 자기의 존재의 위협을 받았다는 의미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가 기억하는 거는 저희 할머니 때도 보니까 그 6.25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머니 혼자서 살기 힘드니까 그 당시에 여자 혼자서 살기 힘들 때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결혼하시다 보니까 저희 삼촌들이 제가 어릴 때 그랬어요. 왜 삼촌들이 왜 하나도 안 닮았냐고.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옆구리를 팍 찌르시더라고요. 옛날엔 다 그랬다. 이제 나중에 커서 이제 이해한 건데, 여러분 그 당시 예수님 시대는 여러분들 여자 혼자 살아가는 게 더 힘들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헌금을 할 때 십일조의 의미가 뭐냐면 가난한 자, 고아, 과부를 위해서 쓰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교회에 드리는 십일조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이 시대에 살아가는 가장 어려운 사람들을 잊지 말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씩 나눠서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런 개념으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여러분들 이 과부는 그런 마음으로 드려진 예물로 근근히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자기의 권리마저 빼앗겨 버렸어요. 자기의 정의, 자기가 누려야 할 만한 그 정의마저도 빼앗겨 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불의한 재판관, 사람들이 뜯어 말렸을 것입니다. 가봐야 소용없는데 왜 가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은 간절한 마음으로 그 재판관을 붙들고 얘기하는 거죠. 제발 내 권리, 내 정의를 찾아주십시오. 여러분, 하버드 대학의 마이클 샌델이라는 분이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출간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약 10만 권 정도만 팔렸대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130만 권이 팔렸어요. 별로 안 놀라시는데 여러분들 그 인문학서적으로요 100만 권 이상 파는 거는 여러분들 역대적으로 열 손가락 안에 꼽힌다는 거예요. 근데 마이클 샌델이 놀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네 미국에서도 10만 권밖에 안 팔렸는데 그게 번역돼서 한국으로 갔는데 한국에서 130만 권이 팔렸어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사건입니까? 소개되어지길 이 책을 소개할 때 어떻게 마케팅을 했냐면 하버드대를 졸업한 학생들 그리고 재학생들이 가장 자기들이 뽑는 최고의 강의가 뭐냐면 이 마이클 샌델이라는 교수가 하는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그런 강의였다는 거예요. 1980년도부터 이 강의를 했는데 강의를 하기 시작하셨는데 하버드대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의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 놀라면서 저도 제 서적에 그 뭐죠? 집에 보니까 이렇게 책꽂이에 그 책이 딱 꽂혀 있는 거 보니까 저도 일조한 거예요. 그 130만 권 중에. 그래서 그 내용을 잠깐 보니까 무슨 내용이 되겠냐면 이분이 한 얘기 뭐냐면 정의는 행복과 자유, 미덕으로 판단되어진다는 거예요. 짧게 쉽게 그냥 그 뒤에 두꺼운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거예요. 정의는 행복, 자유, 미덕이란 말은 뭐 선행이란 말이죠. 선행이 그것이 여러분들 딱 우리 삶에서 판단되어지면 정의가 이루어졌다 안 이루어졌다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행복하고 자유를 느끼면 그리고 선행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는 곳에 있다면 정의가 실현되고 있다는 걸 우리는 스스로 느낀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함께 만족되어지 않더라도 적어도 이 세 가지 중에 하나, 정의, 자유, 행복, 선행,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우리 삶에서 뭔가 이렇게 실현되는 것 같으면 우리가 뭘 느끼냐면, 아, 그래, 정의가 내 삶에서 실현되고 있구나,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과부가 이 불의한 재판장에게 찾아달라고 졸라댄 정의는 무엇일까?
여러분, 자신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넘어선 어떤 것, 그게 뭐냐면 행복까지는 몰라도 자신이 그래도 자유롭게 자기가 사는 곳을 다니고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그런 자유, 아주 사소하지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그리고 또 혹은 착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 이런 조건과 이런 것들이 위협받고 차이할 수 없으니까 찾아온 거 아니겠어요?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러면 정의로운 그런 환경 속에 있는가? 행복. 그럼 행복하십니까? 행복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다를 수 있지만 저는 행복해요. 행복해 보이시죠? 되게 반응이 없으시니까 되게 당혹스럽습니다. 네. 행복이라는 게 여러분들 기준이 다르지만 행복합니까? 여쭤봤을 때 여러분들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유로우세요? 뭔가 매어 있는 거 있지 않으세요? 막 매어 있어, 뭔가. 아니면 여러분들 가끔씩 선행이라는 것에 여러분의 삶이 노출되어 있습니까? 가끔 나도 좀 착한 일을 할 수도 있고 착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착한 일을 당한다는 표현이 재밌는데 그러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때는 우리가 내 삶에 정의가 실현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세 가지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정의롭지 못한 환경에 있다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과부가 이 불의한 재판관에게 와서 매달리면서 졸라댄 것은 뭐냐면 자기의 권리, 자기의 정의를 찾아달라는 것은 여러분들 우리가 느끼고 있는 행복, 우리가 느끼고 있는 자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착한 일, 그런 것들을 그 삶에서 경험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재판관, 불의한 재판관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4절 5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매일 와서 붙들고 얘기하니까 내 권리, 내 정의를 찾아주세요 하니까 얼마 뒤에 이렇게 혼자 말했다. 불의한 재판관이 한 얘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까 이 권리를 찾아줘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나를 찾아와서 나를 못 견디게 하겠다. 이 불의한 재판관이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데 이 과부가 두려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날마다 와서 쫄라대니까. 영어로 보면 뭐냐면 자기를 자꾸 바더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편하게 자기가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인데 누군가 자꾸 바더하는데 견딜만 하겠습니까? 안 되니까 그냥 이 과부의 권리를 들어줘야겠다. 그렇게 결심하고 말아요. 자, 여러분 여기서 끝나자마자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만 처음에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이 비유를 말씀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을 우리는 그저 이 예화를 통해서 딱 얻어지는 게 뭐냐면, 끊임없이 간구하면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것으로 이 본문의 이해를 마치려고 해요. 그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매달리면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시겠지. 실제로는 오랫동안 교회도 그렇고 많은 설교에서도 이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열심히 지치지 않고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이걸로 마무리 졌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마무리 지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들어보셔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그 여러분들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믿으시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한 발짝 더 나가야 되는데 뭐가 있냐면 조금 불편한 얘기를 들으려고 그래요. 여러분, 불의한 재판장과 이 과부의 이 설정 자체가 어쩌면 굉장히 좀 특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부가 졸라서 불의한 재판장이 그 불편함에 과부의 부탁을 들어줬다는 것인데, 그럼 기도와 연결하면, 끊임없이 기도하면 이 불의한 재판장도 그 여인의 마음을 딱 들어준 것처럼 기도도 그런 거 아닌가? 그렇게만 이해하면은 뭔가 놓치는 게 있다는 거죠. 제가 이런 불편함을 드린다고 했는데 뭐냐면, 여러분 여쭤볼게요. 정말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 그 기도가 여러분들 삶에서 응답되어졌어요? 아멘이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자, 여러분 여쭤볼게요. 정말 내가 간절히 매일매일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아니면 정말 매일매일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들어주질 않아요? 그런 경험은 없으세요? 우리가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들어지지 않는 그 순간을 여러분들 정말 좌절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기도한 적 있으세요? 왜 하나님 저에게 이 고통이 왜 사라지지 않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다 들어주면 우리가 걱정이 없죠. 근심이 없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 삶에서 근심과 걱정은 늘 우리의 삶의 꼬리를 물고 물고 늘어져서 아주 끈질기게 우리 삶을 붙들고 있잖아요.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맞는 그 응답을 주실 거란 믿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그래, 하나님이 간절히 기도했는데 왜 안 들어주실까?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여러분 불의한 재판장은요, 그 과부의 권리에는 관심이 없어요. 그 과부가 간절히 원하는 그 정의, 자기가 원하는 정의에는 관심이 없어요. 다시 말해 과부의 정의 따위는 관심이 없고 그냥 귀찮아서 너무 자기한테 바더되니까 그냥 들어줘야 한다는 마음으로 그 과부의 부탁을 들어주겠다고 결심한 거예요. 그 사람이 뭐가 때문에 힘들고, 그 사람이 뭐 때문에 고통스럽고, 그 사람이 뭐 때문에 자기한테 이렇게 자기 막 철가루처럼 붙들고 자기를 이렇게 흔드는지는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내가 귀찮으니까 들어줘야지. 그런데 여러분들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데 무엇을 위해 그런다는 말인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적어도 내 욕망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내 욕심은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과부가 자기의 욕심을 이 불의한 재판장에 요구했다면 재판장은 다른 방법으로 이 과부를 응징했을 것입니다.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이 전제가 이거를 뒷받침해줘요. 사람을 절대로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과부가 단순하게 자기의 욕망, 자기 욕심을 들어달라고 그 이 재판장에 구하면은 이 재판장이 들어주겠어요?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네. 다른 법으로 그 연인을 응징했겠죠. 만약에 물질적인 걸 요구했다면 이 불의한 재판장이 그것을 들어줬을까? 들어줬겠습니까? 조금 인간적인 마음이 있다면, 그리고 종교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가난하고 어려운 자를 돕는 것을 의무와 책임 때문에 도와줬을 것이에요. 근데 이 불의한 재판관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인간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물질적인 것을 도와달라고 했을 때 이 재판장은 절대로 들어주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과부가 분명히 부탁한 건 뭐냐면 자기의 권리, 정의에 대한 것을 부탁한 거예요. 자기가 분명히 누렸어야 할 자유와 행복, 그 선행을 되찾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이 그냥 기본적으로 느끼는 우리가 살면서 가볍지만 그래도 나는 이게 정말 기쁘고 행복한 그 무언가, 그걸 잃어버리는 순간에 이 불의한 재판관을 붙들고서라도 나는 그걸 찾아야겠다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붙들었다는 거예요. 물질적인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욕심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는 것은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경험하는 불의함, 적어도 행복과 자유, 선행에 대해서 위협한다는 것은 하나님 관계에서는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적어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우리 안에서 이 권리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선행, 자유함, 행복함.
여러분, 사람들은 분노합니다. 왜 분노하면 다른 게 아니라 자기의 잘못이 아닌 누군가에 의해서 자신이 손해를 봤을 때 분노하게 되죠. 그럼 좌절은 왜 합니까? 좌절은 적어도 우리가 기대하는 정의와 기본적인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좌절하고 절망합니다. 내가 잘못해갖고 내가 손해본 거는 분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자기가 낙심하죠. 내가 그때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근데 분노하고 좌절하고 이걸 사회 구조의 탓을 돌리고 그럴 때는 뭐냐면 대부분 뭐냐면 내 생각과 상관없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누군가에 의해서 강제로 내가 무언가를 위협받는 순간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정의롭지 못한 현실에 우리들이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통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대부분 나와 같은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우리는 서로 생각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번에 그 미국 목사님들하고 얘기하는데 그분들이 한 얘기가 호소하는 게 그거예요. 다 나와 비슷한 생각을 가질 것 같은데 사람들과 만나보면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렇다고 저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그에게 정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묻고 싶은데 그 이상 대화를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의롭지 못하다는 말을 사용하는 것은 어쩌면 여러분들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누리고 살아야 될 것이 누리지 못하는 순간에 여러분들 그 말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이 끊임없이 인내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메시지는 뭐냐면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데 우리들이 거의 회복될 것 같지 않은 정의를 위해서 기도를 끊임없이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지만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라 낙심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하라는 건 우리가 함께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 정의로움을 잃지 말자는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개인의 욕망이 이루어지면 내가 행복할 것 같지만 결국 우리들의 소망하는 것은 여러분 공공성이 담보되는 것이 이루어질 때 정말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잘 돼봐야 행복한 것 같지는 않아요. 같이 잘 돼야 행복하죠.
흔히 뭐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국가대표가 축구할 때 이기면 함께 기쁘잖아요. 함께 공동체를 꾸리고 살아가는 교회가 부흥하면 우리도 기쁘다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 그런 것이 사라지면 우리는 끊임없이 여기서 아, 이게 안 되나 보다 이러는 게 아니라 지치지 말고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간절히 기도하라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 당연히 기도하는 거지만 더불어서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공통적으로 누려야 될 자유, 행복, 선행에 있어서 그것에 있어서 여러분들 우리가 지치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런 게 무엇일까? 그럼 교회는 더 그렇습니다. 그럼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위해 사역하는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목사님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목사님이라면 이렇게 해서 쭉 서 있어요. 그렇죠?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집사님이라면, 권사님이라면, 장로님이라면 우리가 이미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가르치지 않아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미 그려져 있는 아 그렇지 그래야지 이런 게 있단 말이죠. 여러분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못마땅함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가끔씩. 왜냐하면 저도 스스로 제 스스로 만족스럽지 못할 때가 있어요. 아니 좀 목사가 좀 목사다워야 되는데 이럴 때 좀 더 목사다워야 되는데 <laughs> 그럴 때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거기서 낙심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답다는 것은 곧 뭐냐면 이 교회를 위한 거잖아요. 답다는 것은 그러니까 단순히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마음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제가 연극하는 거 아니잖아요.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안에 내가 교회 다니는 성도라면, 내가 그 직분 있는 사람이라면, 갖고 있는 그 무언가 기준이 있는데 그 답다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흉내 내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얘기죠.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왜 여기까지 연결됐는지는 제 마음속에서 계속 어저께 물었어요. 아니, 기도 얘기로만 끝나면 되는데 뭘 특별하다고 이거를 다른 말씀까지 연결을 해서 다른 의미를 찾게 하나님이 자꾸 이끌 하실까 했는데, 여러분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여러분들한테 한 얘기 아니라 이 교회가, 한국 교회가 특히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내 기도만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이제는 뭐냐면 우리 기도를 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저는 불의한 재판관이지만 당시에 가장 사회에서 어렵고 고통받던 사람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불의한 재판관에게 자기의 정의, 권리를 찾아달라고 부탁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다면 여러분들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날은 여러분들 자기가 아픈 거, 여러분 우리 주위에 고통받는 사람들 잘 눈에 들어오질 않잖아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섬김과 나눔이 있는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말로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들은 뭘 해야 되냐면 지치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적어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내 기도 제목 말고 이 교회를 통해서 정말 자유하고 행복하고 선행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신다는 얘기예요. 지치지 말고 끊임없이. 혹은 그럽니다. 아, 교회가요, 우리는 아직 사랑이 부족한 것 같아요. 여러분, 굉장히 냉혹한 자기 고백이죠. 그 교회 다니면서 우리 교회는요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럼 여러분 그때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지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다니는 이 교회가, 내가 섬기는 이 공동체가 정말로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탁 내놓고 그의 행복과 그의 선행과 그의 자유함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해 주세요. 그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2016년 10월 중순, 전 프레즈노 와서 이렇게 가을스러운 날씨는 처음입니다. 굉장히 축복스러운 날입니다. 이런 계절이 바뀐다는 것은 우리의 시간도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순간 하나님의 은총에 우리의 눈을 열어서 과부가 자신의 권리를 찾아달라고 졸라댄 것처럼 하나님께 이 권리와 정의가 우리 안에서도 찾아질 수 있도록, 또 그것이 여러분들 우리 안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를 정말 더 확장돼서 하는 거예요. 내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기도를 드려서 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정말 행복하다, 정말 기쁘고 자유롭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간절히 졸라대는 그 과부의 마음으로 온 사람도 있고, 어쩌면 평안한 마음으로 온 사람도 있고, 또 주님이 저에게 주시는 그 행복과 기쁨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득 안고 온 사람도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그 안에 우리의 마음을 저 밑바닥에 있는 것 같이 갈아엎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부르짖는 그런 교회, 그런 공동체를 꿈꿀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고, 부족하지만 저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이루어가시고, 부족하지만 저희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꿈꾸고 기대하는 그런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